국힘 김희정 의원 질의에 국토부 장관이 아는 게 없으신가 계속 웃고 뻘쭘하고 똥줄만 타는 것 같네요.
국토교통부 장관님, 장차관 전용 차량 몇 대 쓰고 계십니까?
예. 예.
장차관님 전용 차량 몇 대로 등록해서 쓰고 계십니까? 그동안 지속적으로 제가 질문하면 질문을 잘 못 알아들으셔서 상당히 토의가 힘든 것 같습니다. 시간 감안 좀 해주십시오.
정확히 모르겠고요.
본인이 쓰고 있는 차량 몇 대인지 모르신다고요?
예, 죄송합니다.
교통부 장관 아니십니까?
예, 죄송합니다. 저는
예, 다른 부처 장관들도 안 하는 짓 하고 있더라고요. 예, 바로 잡아주십시오.
예.
자, 그 다음에 집값 통계를 7월에서 9월을 통계를 썼다면 규제 지역에서 빠질 수 있는 지역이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번 서울 4곳, 경기도 4곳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까?
정확하게 어느 지역인지 말씀하십시오. 어딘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금천, 강북, 도봉, 경기 4곳이고요. 성남, 중원, 수원 팔달, 수원, 장안, 의왕 그렇습니다.
추가로 은평하고 성남 수정도 들어갈 겁니다. 총 10곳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 자료에는 그렇게 인식되어서요.
아니, 온 국민이 지금 이 통계 때문에 문제되고 있는데 어느 지역 주민이 피해를 보고 있는지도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고 오늘 국회를 나오십니까?
네.
지역, 장관님이 지금 8개만 불렀고 아마 뒤에서 다시 종이 쪽지 줘서 10곳 받으신 것 같은데요. 이 지역 주민들은 어떤 피해를 입고 있습니까?
일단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실거주 의무를 지켜야.
아니요. 방금 말씀드린 어떤 규제를 받고 있는지 이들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달라고 했습니다. 대출 제한이 강화되는 건 알고 계십니까?
네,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 지위 양도가 금지되는 것도 알고 있습니까?
네.
그리고 이주비 대출도 제한받는 거 알고 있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장관님이 말씀하신 이런 제한, 제대로 된 통계로 규제 지역에서 빠졌다라면 제한받지 않아야 될 제한을 이 수도권에 있는 10개 지역 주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행법에 지난번에 국정감사 기간에도 제가 투기과열지구하고 이 조정 대상 지역하고 구분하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했더니 그때도 말을 못 알아들으시고 시간을 잡아먹었어요.